어때요? 맛있어요?
네.
얼마큼 맛있어요?
엄청 많이요.
엄청 많이요? <laughs> 행복해요?
네, 이제 실행볼게요.
제일 행복해요?
오늘 참 좋은 맛이에요.
<laughs> 참 좋은 날씨예요? 어이구, 따봉 해야 돼, 따봉.
응.
따봉, 따봉.
응.
응, 따봉. 최고.
응.
어우. <gasps> 엄청 잘 먹네. 왜 이렇게 잘 먹어? 우와, 엄청 맛있어?
맛있으니까. 응. 여기 맛있게 해줬네. 자, 스마일 사사카베리.
맛있게 해줘? 음. <laughs> 어.
이네서 후라이드 치킨 같아.
후라이드 치킨 같아?
응.
<gasps> 엄청 잘 먹네요, 너. 와.
아니, 치즈 들어있어요.
음. 자전거 타니까 재밌어요, 그냥 아빠랑?
응, 응,
내일 또 타고 싶어?
응.
이제 계속 타자, 그냥.
또 이거 먹고 싶다.
이제 날씨 따뜻하니까 아빠랑 저녁에 자전거 계속 타자.
응, 응,
엄청 잘 먹네. 오. 최고요.
응.
최고요.